안녕하세요, 딩굴입니다. 세종 야외 바베큐 맛집 노릇노릇에 다녀왔어요. 준비물 없이 가서 야외 바베큐를 즐겨볼 거예요. 이용 방법은 셀프바 이용료를 내고 매장에서 필요한 고기, 음료, 주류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외부 음식은 반입 금지이니 마음 편하게 빈손으로 가시면 돼요. 바베큐 재료 외에 라면과 햇반, 주전부리도 잘 갖춰져 있고 셀프바에선 각종 야채를 먹을 수 있어 알찹니다. 이제 고기를 구워볼게요. 하얗게 태운 숯을 주셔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희는 삼겹살과 오징어, 파인애플과 옥수수를 구워봤어요. 검댕도 묻지 않고 노릇노릇 맛나게 구워졌죠? 셀프바에서 야무지게 챙겨온 야채와 함께 먹음직스러운 한상이 차려졌어요. 캠핑 가서 국물은 라면 끓여 먹는 거죠? 마무리로 라면까지.